신준영입니다. 얼마 전에 의사로부터 내가 얼마 살지 못할 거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아, 당혹스럽기는 하지만 사람은 언젠가 다 죽는 거니까. 내가 제일 걱정이 되는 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내가 불행했다고 생각할까봐. 나는 진심으로 행복했고 더할 수 없이 따뜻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. 어쩌면 이 삶의 유한함을 안다는 건 그동안 숨겨왔던 진심을 드러내고 용기를 낼 수 있게 하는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축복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어제 날짜로부터 의사가 얘기했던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. 당신이 이 영상을 발견해서 보고 있는 지금 나는 아직 살아있나요?